이번 시간에는 좀 더 복잡한 곱셈을 풀어보도록 합시다. 여기에 36 곱하기 36이 있어요. 한번 풀어볼까요? 저번에 알려주었던 대로 36이 하나 있을 때부터 2개, 4개, 8개 있을 때까지 써놓는 거죠. 그러면 36, 72, 144, 288이 나오네요. 아래 1의 자리에 있는 숫자가 6이죠. 36이 6개 있다는 소리니까 4개와 2개짜리의 수를 더해서 나온 값을 써줍니다. 그 다음 10의 자리에 있는 숫자가 3이기 때문에 36이 3개 있다는 소리로 1개와 2개짜리의 숫자를 더해서 나온 값을 써주고요. 그런 다음 써준 숫자들을 모두 더하는 거죠. 이렇게 나온 답이 1296. 어때요? 구구단을 몰라도 빨리 쉽게 계산이 되죠? 그럼 이번엔 세 자릿수의 곱셈을 해봅시다. 1년은 365일이니까 563 곱하기 365. 어려워 보이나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일단 563을 옆에 하나부터 8까지 써내려갑니다. 1의 자리에 5는 1개하고 4개를 더해서 나온 값을 써주고, 10의 자리에 6은 2개하고 4개를 더해서 나온 값을 써주고, 마지막 100의 자리는 3이니까 하나하고 2개를 더해서 나온 값을 써주고, 써준 값을 모두 더하면 답은 20만 5495. 안 믿기면 계산기로 확인해봐요. 깜짝 놀랄걸요? 마지막으로 네 자릿수 곱셈을 해보도록 합시다. 너무 빨리 계산하는 것 같으면 일시정지를 누르면서 연습장에 같이 해봐요. 9876 곱하기 6789를 풀어봅시다. 옆에 1, 2, 4, 8을 쓰고 1 옆에는 9876, 그 아래부터는 두 배씩 커지니까 이렇게 되는군요. 다 썼나요? 그럼 이제 식 아래에 하나하나 풀어 써볼까요? 1의 자리에 9가 있죠? 그러면 8과 1의 숫자를 더해주고 나온 값을 옆에 식 아래 써줘요. 10의 자리는 8이니까 8 옆에 숫자를 바로 써주면 되겠군요. 100의 자리는 7이니까 8의 숫자에서 1의 숫자를 빼주고 나온 값을 써줍니다.
마지막으로 천의 자리는 6이니까 2와 4의 숫자를 더해서 나온 값을 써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답은 6704만 8164입니다. 엄청 큰 수를 손쉽게 계산해냈어요. 여러분, 만약 구구단을 몰라도 지금 알려준 곱셈 방법으로 많이 계산하다 보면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 자신만의 노하우가 생기게 될 거예요.